네, 오늘 일 년 만에 광어다운샷 타러 청춘호 타고 또 나와봤습니다. 근데 또 이제 또 간질간질 괴롭히는 애들이 있어가지고 또 잡으러 왔는데요. 오늘은
안녕하십니까, 시마노 필디스의 지망생 <laughs>
다시 해, <laughs> 다시 해. 다시 해. 내가 광어 씨는데 너 때문에 왔다고.
미도리 누나 광어다운샷 개처 발라가지고 오늘도 한번 개처 바르러 왔습니다.
지금 아직 어떻게 하는지도 몰라가지고 뽕돌 다는 거냐 물어보고 있는데 아주 그냥 오늘 화이팅 해보세요.
오케이, 좋아요.
어, 발라줄게.
오늘 진사람 황소개구리 아가리에 뽀뽀입니다. 제가 황소개구리 트렁크에 진짜 잡아놨습니다.
아씨 진짜.
차 안에 있습니다. 진짜로 백 마리 있습니다.
아, 나 진짜 못 살아. 빨리 가.
색깔이, 옷 색깔이.
빨리 가.
어?
옷 색깔이 개구리래.
누나?
<laughs> 나이스.
황소개구리 색깔이네.
그리고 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개구리가 뽀뽀하신다면서요?
아, 뽀뽀 전문인데, 아, 광어를 잘 못 잡으신다고.
아, <laughs> 아, 처음 하신다면서?
네. 네, 오늘 처음이에요. 근데 광어 저, 저 진짜 많이 잡아봤어요.
근데 나를 무시하신다고요? <laughs> 아, 나 진짜.
저 한 번에 서른 마리까지 잡아본 적 있어요.
맨손으로?
네, 손으로.
아, 이건 달라요.
<laughs> 그 기운을 담아서 오늘 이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오늘 황소개구리랑 뽀뽀할 준비하고 계세요.
오늘 제가 아주, 아니, 오빠가 뽀뽀할 것 같다고요.
아, 그래요? <laughs> 화이팅!
진짜 오늘 화이팅! 응, 뽀삐!
안녕하세요. 언니 가는데 또 있어야죠.
출항 전에 서현이가 나한테 와서 뭐라는 줄 알아? 어?
아, 오빠, 그거 나중에.
<laughs> 아, 나중에 얘기해. <laughs> 오빠가 미도리 누나 개처발라야 재밌는 거 알죠?
뽀삐야, 진실의 방으로.
오빠 입이 가벼운 장면.
<laughs>
몇 그램 써야 돼요?
사십구. 무슨 색이 나왔어요?
안 알려주는
야, 광어.
빨리 와.
알았어, 기다려요. 나 잡고 있어. 어드밴티지 주잖아.
오! 찾았다!
뭐 어디?
우와! 광어다!
누나가 나 빨리 잡아. 일단 한 마리 주고 시작하게.
아, 진짜.
<laughs> 와, 또 잡으셨습니다.
우와.
오늘 지면은 황소개구리 아가리 뽀뽀 괜찮아? 꼴찌 한 명만.
나는 안 걸리지.
나 미도리 누나.
나 오늘 안 자. 밥 안 먹어.
잡은 황소개구리가 작아. 괜찮아.
진짜 싫어.
<laughs> 어, 우럭이구나.
오, 잡았다. 아, 우럭은 안 돼요, 우리?
마리스 무조건 광어. 히트야?
화이트!
어.
어떡해, 또 진짜 내가 또 오빠 이겼네. 우럭이야, 죄송합니다.
아!
이거, 이거. 외, 외장하드로 보내주세요.
<laughs> 다행이다. 다행이지? 누나 근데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 너 우럭도 잘 안 문다? 나 광어.
나 그래서 오늘 지금 촬영 안 해, 그래서.
<laughs> 어, 촬영 안 해?
너네가, 사, 너네가 찍은 거 나 주라고 사.
<laughs> 알았어, 알았어.
이거 완전 실력차가 심하죠.
실력 낚시야 이거?
나도 솔직히 이거 안 좋아하거든? 너무 가만히 있는 게 너무 힘들어.
근데 가만히 있는 건데 왜 실력 낚시야?
바닥을 읽고. 또 우리 같은 경우는 바닥인지 뭔지 약간 헷갈릴 때도 있고.
아,
어, 눈물 계속 난다, 야. 이게 바닥을 읽는 게 진짜 중요하대. 눈물, 눈물 안 찍으면 안 돼.
아.
너무 노인네 같아.
<laughs> 질 거 알고 미리 우는구나.
우럭이야, 제발. 나, 나 진심이야.
어, 뭐야 이거? 광어네, 광어.
안 돼.
광어야?
이거는 광어예요.
우와, 뭐야?
어, 또 잡았다.
오케이, 주현형 히트.
여기도 잡았다.
와, 저기 왔다. 어이, 빨리.
아, 나 진짜. 또, 또 잡았다.
뭐야, 지금 세 명, 세 명.
이쪽도 힌트.
뭐야, 진짜. 오빠가 믿고 있었는데. 여기도 한 마리, 저쪽 뒤에도 한 마리. 주영이 오빠 나보고 핑크색 쓰라면서 자기 빨간색 쓴 거야? <laughs> 와, 나 이거 참. 야, 나 개구리 진짜 싫어.
나 개구리랑 키스하게 될 거야.
아, 나 진짜 싫어.
난 무조건 키스하게 만들 거야, 누나. <laughs>
우럭이, 우럭, 우럭, 제발. 나 진짜 작년에 악몽이 떠올라. 아니, 진짜로? 잡아주지 마.
아! 예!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어, 쉬운데? 황소개구리와의 키스를.
왜 저래, 저 오빠.
하는 게 광어구만 이거.
<laughs> 놀래미.
놀래미잖아. 아, 시급했네 진짜.
언니 팀전에서 큰일 날 뻔했다.
어?
둘 중에 한 명이라도 살아요.
팀전했어 이대형이야.
<laughs> 아니 아니 아니요.
뭐야, 왜 이렇게 신났어? 배낚시 싫어한다며.
아, 아, 아니 아니 아니요. 서현이가 제일 나쁘다, 알아? 어떻게 해서 누나 시키려고 하고 있어.
요즘에 제일 심각해. 낚시하는 미도리.
<laughs>
어. 웃어, 웃어. 웃어, 웃어.
아니 시마노 필드 스텝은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누나 시마노에서도 그런 게 있죠. 이제 뭐 타이라바라든가 그런 종목들이 있죠. 누나는 광어다운샷 그 시마노 필. <laughs>
방어야, 방어야.
이건 광어야.
무조건 광어야.
역시 광어의 저주.
물어, 물어!
오백 퍼센트 광어야. 잠깐만요.
두베르, 두베르.
<laughs> 미도리 누나, 미도리. <laughs> 주베르 주베르.
축하해. 너무너무 축하해.
나 혼자 꼴찌야 진짜로. 작년처럼 또 이런다고.
어, 나 진짜 못하겠어. 머리 아파.
저번에 갑오징어 잘하더만.
한 명 남았네요. 너무 편하다.
잘했다 서연아. 이대로 가서 미도리 누나 황소개구리 키스 시키자.
이대로. 우리가 계획한 대로 된다.
<laughs> 왔다!
그치, 오케이.
완전 왔지?
광어야?
어, 당연하지.
제발 우럭, 제발 우럭.
아, 파워야, 파워.
떨고?
아니야!
<laughs> 떨궈져요.
광어, 광어. 왔다리, 왔다리!
뭐야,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아.
우와, 사이즈 뭐야? 우와, 와, 사이즈 좋다.
왔다리, 왔다리.
우와.
츠베르, 츠베르.
내가 뭐랬어?
봤냐?
어,
이쪽으로 이제 이쪽으로
봤냐고.
잘,
온다 했지?
야, 야, 봤냐고.
잘하네.
야, 봤나?
<laughs> 이 누나 지금 행세 보니까 이기면 안 되겠네. 아, 잘했다.
이게 광어지! 아, 이게, 아! 야, 이게 광어 아니야?
<laughs> 진짜 개빡친다. 와, 절대 이기게 두면 안 되겠다.
사진 한번 찍어줘, 형님.
이런 거 알아, 이런 거?
바닥에 놓고.
<laughs> 사이즈 몇이야? 와, 장난 아니네.
아, 뭐. 아, 뭐, 진짜, 뭐 상대가 되냐고, 이게 뭐. 광어는 말이야. 아, 광어는 말이야. 낚시는 말이야.
아, 진짜 꼴보기 싫다.
아, 진짜. 왜 저렇게 커? 어머, 어머, 살 뻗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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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머.
<laughs> 야, 이 양반 절대 이기게 두면 안 돼.
어머.
무조건 황소개구리 키스 시켜야 돼, 무조건.
아, 야.
야, 서연아, 무조건이다.
야, 마리스 똑같다. 사이즈, 야, 사이즈 아니야?
오, 오.
아, 진짜.
우리 삼 대 일로 바뀌었어, 지금. <laughs>
얘네 잡은 거는 뭐 해봤자 똥 때렸겠지. 나를 똥 때리더라고.
야, 서연아, 우리 팀. <laughs> 사이즈 어떤 거야, 됐어?
아, 푸근합니다, 또.
뭐 체크한 거?
네.
<laughs>
언니, 근데 말 있으니까.
아, 맞아.
오, 좋다.
나이스!
어, 누나 우리 지고 있는 건데.
이 대 일 점 팔.
<laughs>
누가 나오네, 아?
와!
광어야?
오빠 왜 저래 캐릭터 왜 이렇게 바뀌었어?
또 미도리 나랑, 나랑 싸움이야.
야, 일 대 일 점 팔.
왔어?
그런 거 같아.
우럭인 거 같지 근데?
아니? 아닌 거 같아, 아니야.
빠졌어? 아.
빠졌어.
<laughs>
내려가세요, 내려가.
웜을 제대로 깨.
빨리 올라와서 지금 흔드는 거야.
이러니까 안 물지.
우리의 목표는 미도리다.
잡아야 돼. 아침에 그린 그림 있지.
나랑 까망님이 집에 가면 괜찮은데 너는 여기 남아있는데 괜찮대?
아, 저 오늘 무조건 마지막.
너 진짜 마지막이야.
<laughs> 왔다! 광어! 어!
사이즈 좋다.
정해진 것 같다.
야, 역시 해내는구만.
아, 갑니다.
개구리 뽀뽀, 개구리 뽀뽀.
그리고
<laughs> 개구리 뽀뽀. 아, 오늘 왕자님 나오겠네.
아, 자, 이 대 일 점 팔.
<laughs>
역시 웜 체크했어?
오빠 웜 한번 껴드릴게요.
<laughs> 걷어봐. 내가 알려줄게. <laughs> 이 대 이 대 이 대 일입니다.
내가 몇 년 만에 뽑았는데 지금 내가 개구리랑 뽀뽀를 하네.
그래도 몇 년 만에 뽀뽀하니까 좋잖아.
아, 진짜 짜증나.
설레겠다.
식사 시간대 하기 없기.
왜?
어?
가야지.
그래, 해. 굳이 뭐.
아, 안 해, 안 해.
<laughs> 해, 해, 해. 나 밥 느리게 먹고 올게. 해. 안 돼!
떨어지게 해줄게.
떨어지게 해줄게래. 와, 뭐야?
자, 여러분. 나한테 왔어. 광어야, 광어.
야,
우와!
뭐야? 아, 우럭이다! 아싸, 우럭이다! 우럭공주, 우럭공주.
공주.
<laughs> 아, 누나 진짜 유튜버야. 아, 이거.
아니, 저거 좀 심하잖아. 저 손발 작다. 이거 봐봐. 우와.
와, 진짜 커, 우럭. 여기 한번 들어줘.
우와.
진짜 커. 오자야?
아이, 너네 광어들보다 더 커, 이게. 우와, 바다 넘어.
우와, 거의.
아, 나 진짜 크게 왔어.
와, 이거 진짜 재밌네.
진짜 크게. 아니, 근데 저거 손맛 진짜 막 이러는데.
아, 예능감 개쩔어. 이거는 도와준 거야. 와, 이건 진짜 대물이야.
와, 진짜 커.
대물이긴 하다.
오빠 진짜 진짜 커.
초대물, 초대물.
아니, 근데 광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잖아.
우와.
저렇게 큰데.
<laughs> 나는 내가 본 우럭 중에 가장 사랑스럽던데. <laughs>
아니, 오늘 저 반 요만한 에러만 나오다가 또.
아, 뭐야, 소연아. 자, 과연. <laughs> 미도리야 표정 봐봐. 야, 광어. 와, 성광. 이광 일 점 팔 광. <laughs> 안 돼. 근데 우럭 같아. 왜냐면 너무 꺾였어. 봐봐봐봐봐봐. 이거 봐봐, 누나 뜰채도 안 오잖아 지금. 사무장님도 저렇게 보고 계시잖아 그냥. <laughs> 와, 개커. 우럭공주 역시. <laughs> 와, 누나 수산시장 하면 대박 났겠다.
우럭 다 커.
우와, 사이즈 봐라. <laughs> 진짜 누나 서연이는 다 광어고 누나 다 우럭이야.
이게 말이 되냐?
나는 그만 잡아야겠다.
눈 봐봐, 눈. 뭐야, 그러면 일 대 이 대 삼 대 삼이네. 맞지? 형이 세 마리, 서연이 세 마리, 나 두 마리, 누나 일 점 팔 마리.
그래, 맞다고! 가요. 아이씨, 짜증나. 나한테 오지도 않아. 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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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와, 뭐야?
와, 그냥 나한테 운이 없는 것 같아. 나한테 안 와. 나 쇼바이트도 안 나. 몸이 안 꾸겨져.
왔다!
어, 안돼! 안돼! 제발 우럭!
야, 우럭이야, 우럭 같아. 야, 이거, 이거 진짜 운 아니야, 이거 진짜?
진짜 우럭이면 대박이다.
잡아요, 잡아, 잡아.
<laughs> 아니, 어떻게 그래?
나 오는 건 다 잡았어.
다, 다 광어인데 누나가 올리면 우럭이야.
네, 놔줄게요.
방생.
이런 우럭은 방생합니다.
<laughs> 진짜 우럭공주네. 사삼이일이네 지금.
나 너네랑 안 맞는 것 같아.
이제 마지막 포인트야?
우리도 마지막이야. 우리도 마지막이라서.
아, 이게 나도 좀 불안해. 진짜. 누나 또 우럭이야?
나 광어였으면 좋겠는데? 우럭 공주 탈퇴, 제발! 아, 광어였으면 좋겠어.
나 우럭이었으면 좋겠어, 제발.
아, 우럭이야, 또 우럭 또 커!
우럭! 와, 우럭 개커. 아, 진짜 사이즈 대물이야.
이렇게 큰 우럭 보셨습니까?
<laughs> 와, 또 왔어. 뭐야, 광어야? 오광!
미쳤다!
마도리 미도리 롯데도리. 아, 다 가도 돼. 경기 끝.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엄마가 해먹을 때도 가야 돼.
그래, 키싸고 가.
너무 재밌었다.
너 키싸고 가.
너무 재밌었다.
까망이님 삼 광, 서현이 오 광, 저 삼 광. 자, 일 광 해가지고 개구리 키스.
개구리.
미도리 로테타리 황소개구리 왕자님 만난다리.
나 그래 엄청 좋아해.
아, 그냥 진짜 살짝 그냥 뭐라고?
진짜 해야 돼. 봐주면 안 돼? 싫어하니까 봐주면.
아, 안돼 안돼.
아니 근데 나 우럭도 제일 크고 광어도 제일 큰데 봐주는 거 없어?
잘했어, 고생했어. 없지 없지.
없지 없지.
<laughs> 누나 무슨 업무 보는 척 하지 마.
마음의 준비가 더.
개구리 가지고 왔어. 저희가 컨텐츠 하느라 이 동네에서 잡아온 겁니다.
아.
그래서 살아있어도 괜찮아요.
아니 뽀뽀 어디 가는데?
입에다가.
아 진짜.
이거 하는 거야.
아 잠깐만, 알았어. 아, 알았어. 어떻게 잘 먹어. 아, 태어나서 처음 봤어요. 잠깐만요.
아, 눈 감아 누나.
아, 나 진짜 알겠어. 나, 나도 알아. 잠깐만, 잠깐만.
어.
오, 씨. 살아있어, 뭐야? 움직여. 와, 살아있어, 살아있어.
아니야 아니야. 안 살아있다니까 누나.
배가 볼록볼록하잖아.
죽었어. 내가 배가 볼록하면 내가 배를 누른 거야 이렇게.
여기, 여기는 왜 그러는데?
어. 여기도 내가 이렇게 누르면 봐봐. 누르니까 이렇게 올라오잖아. 그런 거라니까. 맞아.
아니, 그러면 광어를 많이 잡으시지 그랬어요.
뭐래.
아, 저거 몇 살이지?
<laughs> 아까, 아니, 선장님 오시면 하라 했었는데?
똑같아, 진짜.
아, 선생님한테 영상 보내주죠. 뽀뽀하던 간다.
음, 일초, 일초, 일초.
어, 오늘 주인공이다, 야. 부럽, 부럽다. 아니, <laughs> 저거야. 눈 감고.
됐어? 아니, 안 했어.
아, 아니야, 아직 안 했어요. <laughs> 또 안 했어요.
아니, 아니, 했어. 쭉 가지 않잖아.
어, 어.
그래, 한다요.
쭉 날아서 미도리 입이랑 키스하는 거야. 아, 아, 뭐야.
아!
아, 여기서 빼면 안 되지. 이제 <laughs> 톡하고 빠질게.
알았어.
간다.
아니, 잠깐, 잠깐.
어, 나 땀이 너무, 땀이 너무 많이 나는데?
부르. 야.
네, 저 개구리 좋아합니다, 여러분.
네, 갑니다.
왕자님으로 변하겠죠?
네.
잠깐만, 가, 개구리가 잘 안 나오거든? 다리를 좀 바꿔봐, 둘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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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이렇게.
몇 살이라고요?
진짜 한다. 하나, 둘, 셋.
야, 나 진짜 손 떨려. 우리 자기예요.
우리 차.
<laughs> 우리 자기.
우리 자기거든요.
자기.
언니 근데 일 번 있고 이 번 있어요.
<laughs>
안 끝났어.
이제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왜?
진짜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래, 누나. 이렇게 한 거야, 우리가.